경찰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자, 오늘 2월 5일 드디어 경찰 공무원 공개 경쟁 채용 시험 공고가 나왔죠. 이제 지역별로 이제 뽑는 인원도 나왔는데요. 일단 원서 접수 기간은 2월 5일부터 2월 15일까지입니다. 6시까지 11일간이고요. 지금 이맘때쯤이면은 한창 고민하는 게 뭐냐면 내가 지금 어느 지역을 지원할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물론 미리 고민하시고 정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경찰 수험생들은 남은 기간 동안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죠. 근데 아직 만약에 지역을 선택하지 못했다면 지금부터 선택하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특히 이제 현재 경찰 이제 합격하시는 분들, 현지에서 일하시는 분들 케이스를 보면은 자신의 연고지를 지원하시는 분들은 경찰 일 하면서도 만족하시면서 복무를 하고 계신데, 종종 합격을 위해서 자신의 연고지가 아닌 다른 지역을 지원했다가 합격하셔가지고 일하시는 이제 합격자분들 보시면은, 현직 이제 경찰분들 보시면은 많이 힘들어하세요. 아무래도 뭐 아는 분도 안 계시고, 그리고 타 지역이고, 그리고 나중에는 여러분들 이제 경찰 일 하시면서 뭐 집 문제나 뭐 집 같은 것도 이제 나중에 구해야 되고, 근데 그게 사실 연고지가 아니고 타 지역이면은 쉽지가 않을 수가 있거든요. 이제 집값도 다 다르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소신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신이 지역을 선정할 때는 그 지역에 가서 일을 하실 때 내가 그 지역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해야 합니다. 근데 나는 어떤 지역이든 상관없어요. 그런 분들은 상관없는데, 만약에 나는 다른 지역 가서 일하는 게 좀 걱정이 된다, 그런 분들은 그냥 소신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뭐 작년 합격 컷, 그리고 경쟁률 이런 거 아마 다 따져보실 거예요. 근데 그런 거는 시험을 봐야지 합격 컷을 알 수 있는 거고, 또 사람들이 지원을 해봐야지 경쟁률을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어차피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보통 많이 뽑는 지역은 많이 지원을 할 거고요. 그래서 그런 거 하나하나 신경 쓰면서 공부를 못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소신 지원을 빠르게 해가지고 남은 기간 동안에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실력을 향상시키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대한 여러분들이 소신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지역에 대한 문제는 사실은 이미 끝났어야 돼요. 지금부터 한다는 거는 그 지역 고민을 하느라 아마 공부를 집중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합격 컷이나 경쟁률이나 이런 거는 어떻게 우리가 정할 수는 없어요. 그건 나와봐야지 알 수 있는 거고, 중요한 거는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들의 실력은 어떻게 집중에 따라서 당연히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역 선정을 아직 안 하신 분들은 너무 오랫동안 하지 마시고요. 특히 나중에 합격하고 나서 그 지역에서 일한다고 했을 때 과연 내가 그 지역에서 제대로 적응할 수 있을지 한번 이런 거 고민해 보시고, 그리고 그런 게 힘드신 분들은 저는 최대한 거주지, 소신 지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남은 기간 동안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대한 집중하셔가지고 꾸준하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응원할게요.